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건담 마크2 티탄즈 버전입니다. 요것도 산지는 좀 시간이 됐고요. HG급들이 계속 연달아 나오고 있긴 한데 RG급이나 MG급은 솔직히 사도 지금 잘 안 오고 있는 것들이 많아가지고 예전에 샀던 것들 자꾸 보여드리게 되네요. 요거 한번 개봉해보고 어떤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전에 정품을 에오고 버전으로 한번 만들어 봤는데 HG 치고는 상당히 실했었던 기억이 있어가지고 이번엔 어떤가 한번 사봤습니다. 자, 설명서고요. 설명서의 대표 사진은 항상 그러네요. 두 가지 버전 있으면 항상 한 가지 버전만 나오는 그런 스타일 그대로고요. 이쪽으로 펼쳐야 되네요. 한 장짜리로 되어 있고요. 그전 거하고 다르진 않을 것 같아요. 마크2는 솔직히 RG가 워낙에 명작이라, RG를 만약에 진짜 마크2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RG 마크2를 구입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요거 한번 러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도 이런 디자인적인 요소가 좀 들어가 있으니까 보기는 좋네요. 중국산은 참 요 비닐이 이런 식으로 돼 있어서 참 쓸모가 있는 것 같기는 해요. 나중에 다시 포장해서 넣어놓을 때도 좀 좋고요. 남는 부품, 인형 부품들 놔둘 때도 좋고요. 데카, 스티커가 이렇게 있고요. 또 이런 식의 비닐이고요. 그래도 여기가 넓어졌네요. <laughs> 전에는 제타 같은 경우는, JMS 같은 경우는 좁아가지고 정품인지 아닌지 구분하기가 쉬웠는데, 마찬가지로 반다이 마크나 이런 건 없기 때문에 정품인지 아닌지는 쉽게 구분이 될 것 같습니다. 예. 근데 만져보니까 이 느낌이 좀 세척을 꼭 해야겠다라는 강한 의지가 느껴지는 그런 러너네요. 예. 색상은 나쁜 것 같진 않아요. 습식 데칼이네요.
근데 요거를 어디에 붙인다라는 설명은 없어서 다른 사진을 참고한다던가 아니면 RG 거하고 제일 비슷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냥 RG 거 참고해서 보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러너 상태는 나쁘지 않고요. 이런 부분들은 반다이 거에도 있는 부분들이라, 근데 좀 스크래치는 나긴 했네요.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스크래치가 있어요. 지느러미도 좀 보이긴 하네요. 여기 이런 식으로 조그맣게 있긴 한데 문제될 정도는 아니어서. 근데 러너 사출 수준이 그렇게 좋다는 아닌 것 같아요. 보시는 것처럼 물결들도 계속 눈에 띄고요. 그리고 면도 이렇게 고르지 못한 것 같아요. 이런 부분들도 이렇게 물결이 좀 있고요. 뒤쪽 스커트 부분인데 이것도 마찬가지네요. 옆쪽 스커트, 요거는 이제 아마 바주카포 잡아주는 부분, 이제 다리 종아리 쪽이고요. 사출이 좋지 않네요. 바주카포, 요거는 아마 실드 뒤쪽에 들어가는 부분일 거고요. 요런 거는 이제 무릎이고, 요거 발목 이런 부분인 것 같고요. 허리, 그 다음에 헤드발칸, 빔라이플, 요런 수준이네요. 일단 세척해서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손이 <laughs> 느낌이 굉장히 안 좋네요. 그럼 세척하고 조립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만들다 보니까 <laughs> 이것도 HG인데도 불구하고 전부 다 undergate 처리가 되어 있네요. 물론 이렇게 아닌 부분도 있긴 한데요. 보이시나요? 근데 그 외에 다른 부분들은 undergate 처리가 된 곳이 굉장히 많아요. 보니까 이건 내장 부분이어서 좀 덜한 부분이고요.
여기 내장 부품들도 이렇게 undergate 처리가 되어 있긴 하네요. 여기 보시면은 요런데 내장 부품에도 undergate 처리가 되어 있어 가지고 만들 때는 깔끔해지는 것 같아요. 지금 상체 만들었는데 보시면 게이트 자국이 보이질 않아요. 보통 요런 데쯤에 어딘가 하나씩 보이긴 할 텐데 그런 게 보이지 않아서 나쁘지 않네요. 그럼 계속 만들어 보겠습니다. 조립을 하면서 느끼는 건데요. 이번 거는 좀 잘 빠지는 부분들이 많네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끼워 놨잖아요. 이쪽도 요 부분을 끼워 놨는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좀 흔들거나 하면 쑥 빠집니다. 마찬가지로 요 마스크하고, 그러니까 턱이 되는 요 부품에 마스크하고 눈을 끼우는데 그것도 이렇게 뒤집으면 그냥 떨어지는 수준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거 붙이다가 눈에 스티커를 날려 먹었습니다. 접착제가 붙어버리니까 묻으니까 눈이 지워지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따로 색칠을 하긴 했는데 눈이 좀 잘 안 보여서 빨간색으로 칠할까 고민 중이긴 합니다. 그럼 계속 조립하다가 특이한 거 있으면 또 영상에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머리를 조립하다 좋아진 점이 있네요. 지금 자르려고 하고 있었는데 블레이드 안테나가 끝이 뭉툭하지가 않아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잘 보이실라나 모르겠는데, 이렇게 끝에가 좀 삐죽합니다. 보이시나요? 일단 조립을 해서 보여드릴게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머리는 완성이 됐고요. 블레이드 안테나가 좀 삐죽하다는 거, RG처럼 삐죽하다는 거. 근데 좀 뭔가 블레이드 안테나 크기가 좀 안 어울리는 것 같긴 한데 원래 이랬나 싶은 생각이 드네요. 이 정도 크기였나? 제가 지금 HG 마크2를 안 가지고 있어가지고 비교해드리기가 좀 어렵네요. 옛날에 만들었다가 불량이 돼버리는 바람에. 이거 굉장히 위험한데요, 이거. 여기 지금 빨간 부품, 여기 가운데 꽂히는 빨간 부품이 쉽게 빠집니다. 한번 엎어볼게요.
이 정도는 떨어지지 않는 것 같은데 아무래도 순접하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요거는 좀 벌어지네요. 만지니까 이렇게 바로 빠지네요. 꼭 순접하시길 바랍니다. 요거는. 자, 가조립이 다 되었고요. 일단 가조립하면서 단점들 몇 가지 좀 소개시켜 드릴게요. 서 있는 건 잘 서 있는데요. 확실히 중국제다 보니까 마감이나 아니면 좀 관절의 튼튼함 이런 게 좀 다르긴 해요. 지금 뒤에 보시면 바주카포도 여기에 잘 안 매달려 있는데 조금만 건들면은 수평이 안 맞거나 떨어집니다. 그 이유가 여기 허리에 있어요. 허리가 너무 잘 빠져요. 힘 들이지 않고도 이렇게 빠지는 것처럼 자세 바꾸려고 하면은 이 허리는 무조건 빠집니다. 그리고 요 이제 팔에 보면 요 라인이 너무 잘 보여요. 지금 잠깐 확대해 볼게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앞하고 뒤하고 조합이 되는 건데 요 라인이 옆이든 앞이든 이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라인 너무 잘 보여요. 이런 문제점이 있고요. 이것도 좀 정품도 단색이어서 도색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허리 잘 빠진다는 거, 그 다음에 이렇게 관절이 튼튼하지가 않아요, 대체로. 그리고 특히 요 부분, 요 지금 폴리캡으로 되어 있는데 폴리캡이 고정성이 너무 없어요. 이렇게 쏭쏭 빠집니다. 그리고 왼쪽 어깨, 요건 여기 안에는 폴리캡에 문제 있는 것 같아요. 이쪽을 꽂냐 이쪽을 꽂냐의 차이긴 한데, 여기 보시면 그래도 왼팔은 올리면은 좀 고정이 되거든요. 좀 어느 정도 고정이 되는데 오른팔은 보시는 것처럼 고정이 안 돼요. 그냥 올리면 이 안쪽 관절이 그냥 내려옵니다. 보이시는 것처럼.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 스티커 재단은 맞는 것 같은데요. 주물이 좀 잘못된 것 같아요. 주물이 너무 작게 나와가지고 이 스티커가 들어가지가 않아요. 자세히 보시면은 스티커가 붙어 있긴 한데 그 안쪽으로 들어가야 되거든요. 근데 이 겉에다가 지금 붙여놓은 거예요. 그냥 자세히 보시면 가운데 살짝 들어가 있죠. 요만큼밖에 구멍이 없어요. 그 위에다 그냥 덮어 씌운 겁니다. 요거는 이것도 그렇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이 헤드발칸 부분도 마찬가지고요. 요거는 파란 건 제가 그냥 칠해준 거고요. 조립하기 전에. 예, 눈은 순간, 본드가 붙는 바람에 얼굴이 제가 이 마스크하고 이 눈 부품이 자꾸 떨어져 가지고 붙이려고 하다가 본드가 묻으니까 지워지더라고요. 보시는 것처럼 또 빠졌네요. 이 조인트 강화해주는 펜으로 붙이면은 나아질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렇게 떨어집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좋은 점은 블레이드 안테나가 여기 원래 HG 특유의 요 뭉텅이라고 해야 되나? 여기 하나 있어야 되는데 그게 없어요. 그냥 RG처럼 이렇게 조금 삐죽합니다. 그거 외에는 뭐 좋은 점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물론 가지고 놀 게 아니라고 하면 그냥 세워놓을 거니까 뭐 이렇게 허리가 빠진다든가 이런 건 크게 문제가 안 될 수가 있는데, 그래도 이왕이면 튼튼한 게 좋겠죠. 예. 아직은 습식 데칼은 붙이지 않는 상태고요. 먹선을 넣어준 다음에 습식 데칼 붙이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이 중국산 마크2가, 건담 마크2가 얼마큼까지 이뻐질 수 있는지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드디어 완성이 됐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습식 데칼까지 마무리했고요. 잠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웨더링 컬러 가지고 먼저 명암을 줬고요. 그 다음에 무광 마감, 그리고 습식 데칼, 맨 마지막에 은색으로 모서리만 좀 포인트를 줘봤습니다. 그래서 이렇게까지 완성이 됐고요. 작업 순서는 이렇게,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투톤, 바주카포에 투톤을 주기 위해서 리어 터치 마커를 좀 사용했고요. 그나마 이 총도, 건도 이렇게 투톤으로 좀 줘봤고요. 그래서 이 정도까지 완성이 되는 것 같아요. 조립감은 그렇게 나쁜 편은 아니고요. 좀 헐렁한 부분들이 있어서 좀 속상하긴 했는데, 그래도 가격 대비 이 정도면 나쁜 것 같진 않습니다. 제가 샀을 때보다도 지금은 보니까 가격이 좀 올랐더라고요. 그래서 안타깝긴 한데, 중국제도 이렇게 자꾸 가격이 오르는 게 좀 마음이 아프네요. 네, 없어서인지는 모르겠는데 지금은 제가 샀을 때만 해도 이게 에오그 버전하고 티탄즈 버전 다 같이 해서 한 14,000원? 13,000 몇백 원? 요 정도였는데 지금은 거의 개당 한 11,000원 정도 하는 것 같더라고요. 사보실 수 있으면 습식 데칼이 들어있어서 나쁜 것 같진 않고요. 습식 데칼 품질은 좋지는 않아요. 좀 작은 데칼은 좀 찢어지는 경향들이 있고요. 좀 큰 거는 오히려 좀 두꺼워 가지고 잘 붙지 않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특히 보시면 이런 어깨 같은 부분이나 다리에 좀 흰색으로 넓은 부분들, 저런 거 붙일 때는 조금, 글자, 쉴드에 마크 이런 것들은 좀 두꺼워 가지고 잘 안 붙더라고요. 자, 이렇게까지 해봤고요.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그럼 즐거운 취미생활 되세요.